안녕하세요. 리앤파트너스 이승재 변호사입니다.
네, 이수정 변호사입니다. 2007년 조희팔 사건과 함께 단군 이래 최대 사기극으로 불렸던 2조원대 다단계 사업 사기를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음.
제이유그룹의 창업주인 주수도 씨는 물건을 많이 구매할수록 수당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신개념 마케팅을 홍보하였는데요. 실제로는 결국 선순위 투자자들의 돈으로 후순위 투자자들에게 돌려주는 이른바 돌려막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더 이상 돌려막기가 불가능하게 되자 제이유그룹의 실체가 밝혀지게 되었고요. 당시 검찰은 무기징역을 구형하였지만 법원은 징역 12년을 선고한 사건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주수도 씨는 구치소에 수감된 상태에서 또다시 2013년부터 1년간 다단계 업체인 휴먼리빙을 운영하면서 1,300여 명의 투자자들로부터 투자금 1천억 원이 넘는 돈을 챙겼다고 합니다. 이 혐의로 다시 재판을 받게 되었고 지난 9월 대법원에서 추가적으로 징역 10년과 추징금 444억 원을 선고한 원심의 형이 확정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지 이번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수도 씨가 구치소에 수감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이렇게 또다시 사기 행각을 벌일 수 있었는지에 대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이분이 바깥에 나올 수 있었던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예. 구치소에 수감된 상태라고 하더라도 변호인 접견은 가능합니다. 주수도 씨는 하루에도 수차례 변호인 접견을 하며 사업 내용을 바깥에 전달하고 제이유그룹 관계자들을 규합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변호사가 이러한 사기 범행에 가교 역할을 한 부분이 있고 이에 따라 변호사의 접견권을 악용한 주수도 씨의 변호사도 이 사건으로 기소돼서 재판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네, 저도 접견실에 나와 있는 주수도 씨를 참 여러 차례 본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laughs> 특히 기업가들이 수감이 되면은 이런 것처럼 집사 변호사를 고용을 해서 재판과는 상관없는 접견을 하는 사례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변호사에 대한 사회적 신뢰가 무너질 수 있는 만큼 변호인 접견권을 악용해서 수용 생활을 회피하는 재소자들이 근절되고 또 변호사들도 이러한 일이 없도록 윤리의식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사건은 1심에서는 징역 6년이 선고되었다가 항소심 2심에서는 형량이 4년이 늘어나서 징역 10년이 선고되었고 최종적으로 대법원에서 10년이 확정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떤 이유로 이렇게 형량이 정해진 건가요?
예, 형량이 늘어난 것은 15억 원 상당의 사기 편취 금액이 추가로 인정되었기 때문인데요. 통상 15억 원이 늘어난다고 해서 형량이 4년까지 늘어나진 않는데 2심 재판부에서 일벌 100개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단계 판매 영업으로 인한 상습사기죄로 이미 12년이라는 중형을 선고받고 수감된 상태에서도 재차 상습으로 이와 유사한 방식의 다단계 판매 사기 범행을 저질러 또다시 많은 피해자를 양산했다는 점에서 장기간의 구금 외에는 재범을 막을 방법이 없다고 법원에서 인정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법원에서는 이러한 사기 범죄, 대규모 피해자를 만들고 사회적으로 해악을 끼치는 사기 범죄에 대해서는 점점 양형을 높이고 있는데요. 이 점에 각별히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옥중에서 또다시 사기에 이른 주수도 씨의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 피해자분들도 고수익에는 반드시 고위험이 따른다는 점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